자,
하지 마라.
잠깐 기도하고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시원한 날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추워지지만 또 이 추위에도 견딜 수 있는 우리의 육체를 강건하게 하여 주신 것 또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나눌 때 주의 성령께서 심령에 하나님 말씀이 이해가 되고 생각이 나고 마음에 박혀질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또 귀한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또 함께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마음에 감동을 주셔서 오직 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귀한 시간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저번에는 추수감사절 이야기를 했지만 저번에는 그랬죠. 동생이 형에게 팥죽 한 그릇에 장자권을 사가지고 아버지의 축복을 받고 삼촌네 집으로 이제 갔는데 거기에서 이제 그 라헬이라는 둘째 딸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근데 그 딸을 사랑했는데 7년을 살았는데 그 딸을 얻기 위해서, 근데 잠자고 눈 떠보니까 큰 딸이 있어버린 거예요.
어머,
그리고 아버지가 하는 말이 뭐라고 하냐면 동생을 먼저 주는 건 옳지 않다. 그리고 나서 그 이틀을 신혼을 치르고 나서 그 작은 딸을 또 준 거예요.
어머.
저기요.
그래가지고 작은 딸을 또 위해서 몇 년을 또 일해야 되겠어요? 큰 딸을 이제 7년을 했는데 또 7년을. 그런데도 그 말이 뭐라 하냐, 너무 사랑함으로 수일처럼
저기,
왜?
7년이 흘러갔다.
엄마,
음,
어?
엄마.
가, 가,
가고 싶으면 가도 돼.
가.
응.
너도 가.
괜찮아? 아니, 있고 싶으면 있어도 되고.
안 좋겠어? 응.
같이 가, 너도.
응. 아니, 괜찮아.
교회를 한 작년인가, 작년부터 다녀요.
응, 그랬어. 그럼 조금만 있어봐. 금방 끝나.
10월 31일부터 다녔어요.
그랬어? 그럼 1년이 지났네? 조금만 있어봐. 하나님을 만나는 귀한 시간이 있어.
맨날 하나님 만나요.
아, 그래?
꿈속에서 맨날 하나님 앞에 있잖아요.
그래. 그래갖고 이 사람이 큰 언니는 하나님이 특별하게 태의 문을 열어서 자녀를 많이 낳지만 이 라헬은 자녀가 없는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라헬을 생각하사.
아니, 저뭐 잘랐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애 뱃속에 애를 갖는 것 또한 하나님이 허락하셔야 되더라고요. 하나님이 소원을 들으시고 그 태를 여셨으므로 그가 아들을 낳았는데 요셉을 낳았다는 거예요.
세상에 아저씨가 교회를 하는데 셀프로 못 들어서 어떤 아저씨요?
근데 이제 이 야곱이 아니 14년을 그 집에서 살고 아기들을 낳고 그 많은 소유가 너무너무 많아졌는데 이 임금을 안 주는 거예요.
아, 아, 근데 왜 안 가?
그러니까 이 야곱이 하는 말이 이제 삼촌 나 때문에 삼촌의 소유가 아주 작았는데 이제 이렇게 풍부해졌으니까 나로 가게 하소서 이렇게 말을 하니까 그 삼촌이 요한테 잘하고 진짜 너무너무 축복해 준 걸 아니까 이 삼촌도 뭐라고 하냐면 라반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이 야곱이 오기 전에는 이렇게 부자가 아니었는데 너로 말미암아 내게 복을 주신지를 내가 깨달았노니 내가 나를 사랑스럽게 여기거든 여기 그대로 있으라. 그러면서 임금을 정하라게. 그때는 돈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양떼를 어떻게 하냐면 이 야곱이 뭐라고 하냐면 양은 다 무슨 색깔이에요?
양이요? 하얀 거.
하얀색이잖아.
네.
근데 여기 성경에 보니까 뭐라 아롱지고 얼룩지고 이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 야곱이 뭐라고 하냐면 삼촌의 양떼 중에서 내 임금을 아롱지고 이런 것이 태어나면 나를 주라고 그랬어. 그러니까 삼촌이 들으니까 이거 괜찮잖아요. 그래서 그 모든 혹시 그때는 있었나 봐. 아롱지고 하는 거를 아들에게 시켜서 멀리 보내놓은 거야. 그 새끼가 안 나오게. 근데 여기서 놀라운 일이 야곱이 어떻게 했냐면 멀리 보냈는데 버드나무, 살구나무, 신풍나무 푸른 가지를 껍질을 벗겨가지고 튼튼하고 실한 하얀 놈이 오면은 거기 물 가지에다가 보게 놔두면 그걸 보고 새끼를 낳은 애들이 아롱지고 얼룩이 생긴 게 나온 거예요. 근데 저는 이때 이거 옛날에 말씀을 들으면서 제가 딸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막내를 낳을 때 어떻게 했냐면 기도를 하면서 어디를 가니까 고기를 먹지 말라 그래요. 저한테. 육식을 하면 남편은 채식을 하고 아내가 육식을 하면 분명히 딸이라고. 그래서 제가 고기를 안 먹었어요. 고기를 안 먹고 내가 제일 지금도 후회스럽고 미안한 게 뭐냐면 내가 이렇게 전도하고 양육하러 다녔던 분이 내가 결혼하고 목포를 내려갔더니 그 남편이 나를 고기를 사준 거야. 근데 제가 고기를 먹겠어요? 지금 아들 낳을 생각인데 그걸 못 먹고 왔어. 근데 그 사람은 애기 낳았는데 아들 낳고 나는 뭐 낳겠어요?
날라가지.
딸 <laughs> 근데 없어요.
뻔하지. 아들 없어요?
근데 어떤 생각이 드냐면 그때 이거를 보면서 이 육신의 인간의 방법을 동원해가지고 했을 때 아들을 이거 얼룩진 걸 뽑아내듯이 나도 그런 생각을 했는데 그때 제가 39이었어요. 39에 애를 갖는 것만도 축복인데 무슨 내 힘으로 아들을 낳겠다 뭐 하겠다 이러겠어요. 그리고 하나님한테 하나님 정말 잘못했다고 그러면서 제가 아침마다 일주일 금식을 했어요. 그때는 아들 낳으려고 그 기도를 한 게 아니고 내가 너무 하나님 모든 거 하나님이 주시는데 그거를 생각하지 못하고 내 뜻대로 내 방법으로 사람의 만약에 그렇게 해서 아들 낳으면 하나님이 주셨다 하겠어요? 이게 얼마나 큰 죄악인데 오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정말 하나님 사랑으로 하나님 한 번만으로 왜 만족하고 하나님이 딸을 주시든 아들을 주시든 정말 그걸로 만족하겠습니다 하고 금식을 했는데 일주일째 되는 날 누워있는데 뭐 하기 막 그러니까 내가 뭐라 하냐, 이거 태먹급이야 그랬어요. 근데 진짜 그 40살에 애를 낳았어요. 39에 그때 가져갔고. 근데 그 애가 지금 29이나 됐어요.
그 어제 오던 딸이네.
그리고 아들 노릇을 다 해. 남자같이 배짱 입고.
어,
하나님은 놀랍더라고요. 근데 이 야곱도 이렇게 많이 한 것이 자기가 한 것처럼 했는데 나중에 그 야곱의 입에서 무슨 말이 나오냐면 하나님이 이같이 그대들의 아버지의 가축을 빼앗아 내게 주셨다. 그러니까 삼촌이 절대 임금을 안 주는 거야.
어,
안 주니까 이 야곱이 그 임금으로 얼룩진 거, 아롱진 거를 내게 달라고 했지만, 그거를 지 힘으로 한 것 같지만 지금 고백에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이 이같이 그대들의 아버지, 이거는 지금 삼촌의 사촌한테 하는 말이죠. 가축을 빼앗아 내게 주셨다. 그러니까 나도 이 말씀을 보면서 이 딸이지만 그래가지고 내가 걔 이름을 은진인데 은혜, 하나님의 은혜로 보배를, 아들은 아니지만 보배를 주셨다 해서 제가 은진이라고 지었어요. 그리고 부를 때는 뭐라 불러?
어,
오 보배야, 사랑스러운 보배.
어.
보배로운 딸이라고. 왜? 하나님이 그러면서 이렇게 껴안으면서도 하는 말이, 아들은 아니어도 난 너무 하나님 은혜 감사해 이러면서 정말 기뻐했었어요.
이름도 좋네, 보배.
보배. 그 모든 것도 하나님이 주셨다는 것. 만약에 그때 그렇게 해가지고 아들을 낳았은즉 내가 믿음에서 떠나고 세상에 있다면 이거 얼마나 큰 불행이겠어요. 근데 이 야곱에게 이러한 복을 주시는 이유가 그 아버지에게 축복을 받고 도망갈 때 뭐라고 했죠? 그 돌계단을 쌓고 하나님 그치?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다시 돌아오게 하리라. 그러면서 뭐라 하냐면 내가 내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우리 하나님도 우리를 지금 이렇게 인도하고 지키시고 내가 하나님 나라 가는 그날까지 지키시고 도우시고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왜 우리를 그렇게 함께 하시냐? 나를 위해 그 아들까지도 십자가에 내어주셨잖아요. 이름이 뭐예요?
최수빈이요.
수빈이요? 이름 예쁘다. 예수님이 어디 계셔요? 하늘에? 그치. 하늘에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는 건 맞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못 박혀 돌아가실 때 누구를 위해서 돌아가셨을까? 우리를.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그렇지. 너무 잘한다.
잘하네.
잘 알아. 근데 그 우리의, 그러면 수빈이 죄가 있어요, 없어요? 많아요.
엄마 아빠한테 거짓말을.
오, 그렇지. 거짓말을 하는 자는 불과 유황에 타는 못에 참여한다고 계시록에 써졌어요. 근데 그 죄를 조금 아까 예수님이 누구를 위해 죽으셨다고? 우리를 넣지 말고 누구를?
나 자신.
나가 누구야?
자신.
수빈이. 자, 예수님이 지금까지 살면서 엄마 아빠한테 거짓말하고 했던 죄는 분명히 죽어야 되고 피를 흘려야 돼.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2000년 전에 가져가셨지만 이렇게 가져가셨어. 머리에 가시관 쓰고 머리가 가시가 찔리면 뭐가 흘러요?
피.
피. 그 피가 우리의 죄를, 자, 수빈아, 너의 죄는 너무 무거워. 내가 네 대신 죄를 가져갈게 하고 가져가면 죄가 있겠어요, 없겠어요? 왜 없죠?
구원을 받았어.
아니, 왜 없어? 누가 가져갔어?
예수.
뭘로 씻었어?
피.
그렇지. 이게 씻어지는 게 이게 복음인 거예요. 자, 이제 나 한번 따라서 해봐요. 그러면 예수님 조금 아까는 어디가 있다고 그랬지?
교회 나갔다고 안 해.
하늘.
하늘나라. 하늘나라에만 있으면 나하고 상관이 없는 거예요. 우리 어르신들 마음에 어디가 있는 줄 알아? 마음에 있는데. 자, 나 따라서 해봐요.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나의 모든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나의 모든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그 피로 나의 죄를 깨끗게 하신
그 피로 나의 죄를 깨끗게 하신 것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믿고 감사드립니다.
이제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내 삶을 다스려 주옵소서.
이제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내 삶을 다스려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 이제 어디 계세요? 어디로 들어가겠지?
마음속.
그렇지. 요한복음 1장 12절에 보면 예수를 영접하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줬다고 그랬어요. 그럼 하나님 보고 뭐라고 불러야 되지? 자녀가 됐으면 뭐라고 불러? 하나님이 누구야? 수빈이가 하나님의 자녀야. 그러면 하나님은 누구야? 아버지가 되는 거지. 그냥 아버지가 아니고 진짜 예수님하고 수빈이를 바꾼 거야. 수빈이가 십자가에 달려야 그 자리에 예수님을 달려놓고 수빈아 너는 내 자녀야. 예수님 하나님. 이해가 되세요? 오늘 구원받은 거야. 지금까지 지었던 죄 예수님이 십자가의 피로 깨끗하게 과거, 현재, 미래 내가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죄를 이미 하나님 용서했으니까 이제부터 앞으로.